너희가 지급한 임금이 잘못된 임금이기 때문에
이것은 체불임금입니다.
조삼모사라는 단어가 생각났습니다.
기재부가 통상임금 모두 가져갔습니다.
기재부공화국 그들만의 나라임을.
기획재정부의 지침은 법 위에 있다는 것이
어, 기재부의 무소, 무소불위의 안하무인적 그 행태는
기재부를 해체하는 것이 대한민국의 노동자 민중이 제대로 살아가는 것임을 모두 다 알고 있습니다.
체불임금 떼어먹는 지침 개악 시도를 즉각 중단하라. 지침 개악을 강행한다면 공공기관 노동자들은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여 투쟁에 나설 것이다.
당신의 노동으로 내가 살고 나의 노동으로 우리가 살아. 세상은 몇 사람만의 것이 아니야. 모두를 위한 노동이 되는 세상.